지금 절망한 건가? 설마 네가 절망한 거야? 에? 뭐라고? 내가 잘못 들은 건가? 잘 안 들리는데 말이야. 그러고 있지 말고 얼굴을 보여줘. 그럴 리가 없겠지. 과학자로서 나한테 일장연설을 늘어놨던 잘난 네가 말이야. 그래, 설마 네가 그럴 리가 없잖아. 겨우 개조 생명체 죽은 것 같고 그게 뭐가 그렇게 절망적이란 거지. 넌 나한테 그런 말을 했었어. 과학자에게 완벽이란 무의미한 거고 완벽은 절망이니 자신은 완벽을 혐오한다고 말이야. 죽은 거면 오히려 잘 된 거잖아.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죽은 거라고. 그건 더 나은 걸 만들어낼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단 얘기야. 너라면 이렇게 말할 줄 알았는데. 아하, 알겠어. 너는 그 반쪽짜리도 못 되는 고기 덩어리 인형을 완벽하다고 여기기 시작했군. 그런 거였어. 타락했구나, 쿠로츠치 마유리. 넌 저 왼팔 괴물한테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돼. 그 고기 인형을 죽여준 덕분에 네가 가진 자만과 태만이 아주 박살이 났으니까. 배격이 무효하고 고립무원이 됐지. 거기다 자신이 완벽하다 생각한 존재도 파괴되었어. 솔직히 나라면 이런 상황에서 웃음이 끊이지 않겠는데 말이야. 그래, 네 말이 맞아.